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교댄스 부르스 교육방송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왼쪽으로 도는 좌향 구십 도와 좌향 백팔십 도를 여러분에게 발표를 하였습니다. 왼쪽으로 돌면은 오른쪽으로 도는 방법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오른쪽으로 도는 우향 구십 도와 우향 백팔십 도. 그래서 오늘은 우향 구십 도 도는 방법을 스톱 모션으로 여러분에게 교육 시간을 함께 할까 합니다. 열심히 배우셔서 건강도 찾으시고 또 노후에 재미있는 시간 보내시고 재미있는 시간을 보내다 보면은 생명도 많이 연장이 돼서 오래오래 살게 될 것입니다. 이 좋은 세상 좀 오래 살아봅시다. 만보 걷기 운동에 음악을 들으면서 이 스텝으로 운동을 해보십시오. 생활이 새로워질 것이고 내 마음의 힐링, 치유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자연히 생명이 연장되고 이 좋은 세상 오래오래 살아갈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열심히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부르스 우향 남녀 스텝을 동작 모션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눈여겨보시고 잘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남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번에는 여성 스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텝이 잘 보이도록 방향을 사십오 도 각도로 앵글을 잡았습니다. 잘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남성 우향 구십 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두 번째 발은 들었다가 제자리에 놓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성 우향 여섯 스텝. 남성은, 남성은 앞으로 전진해서 시작을 하고 여성은 뒤로 후진을 해서 시작이 됩니다. 하나, 둘. 두 번째 발은 약간 들었다가 놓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남성과 여성 우향 구십 도 방향 돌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첫 번째 스텝이 나갈 때 두 번째 스텝을 남성은 뒷굽을 들어주고 여성은 앞굽을 들어줍니다. 앞굽을. 하나, 남성은 뒷굽을 들어주고 여성은 앞굽을 들어주죠. 둘과 동시에 굽을 내립니다. 둘, 그 다음에 세 번째와 네 번째에는 방향을 잡아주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러분, 스톱 모션으로 우향 구십 도 방향 돌기를 열심히 보셨나요? 열심히 하십시오. 돈이 제일 적게 들어가고 재밌게 놀 수 있는 재밌는 노후에 건강 댄스, 건강춤을 배워 재미있는 시간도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또 오래오래 사셔야 합니다. 인생 별거 있습니까? 자식들은 다 커서 이제 독립해 나갔으니 남은 우리 인생 우리가 건강하게 즐깁시다. 사교댄스 춤을 배워보십시오. 건강해지고 건강하다는 것은 결국 생명이 길어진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부터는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그동안에 여러 가지 준비하고 뭐 하다 보니까는 그저 뭐 한 달에 한 영상 하나, 두 달에 하나 이렇게 올렸는데 앞으로는 자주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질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